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이 전쟁의 상황입니다. 근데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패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패배를 만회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가고 있는 것이지요. 3절 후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첫 번째 전쟁보다 더 처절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까? 저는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언약궤 자체에 정말 능력이 있는가? 언약궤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가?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해 주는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약궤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통해 만들어낸 것들이지요. 근데 사사시대 백성들은 이 언약궤를 하나님처럼 우상처럼 섬겼습니다. 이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데 우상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이런 상황을 이어령 씨의 말을 빌리자면 하나님을 자신이 원할 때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아라비안 나이트 요술 램프로 사람들이 착각한다는 것이지요. 내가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은 십자가 자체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자에게, 그 진리를 믿는 자에게 구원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경험되는 겁니다. 광야의 놋뱀, 느후스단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지요. 전부 다 불뱀에 물려 죽을 때 그것을 보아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그 능력이, 치유의 능력이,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놋뱀의 사건 이후에 느후스단을 모셔놓고 마치 거기에 어떤 마력이 나오는 것처럼 섬깁니다. 그들을 치유한 놋뱀이 우상이 된 것이지요. 하나님이 된 겁니다. 하나님이 왜 그 어떤 것도, 우리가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도, 심지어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조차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여러분이 찬양하는 찬양팀과 찬양대, 그 찬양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봉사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우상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하나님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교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교회, 내가 언제나 옮길 수 있는 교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때론 내가 당한 문제를 당하여 하나님 왜 이곳에 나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왜 이곳에 임하지 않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임재 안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뛰쳐나와서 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블레셋이 언약궤를 빼앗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조롱받고 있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저 블레셋이 나의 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이 그러나 적이 아닙니다. 내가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안으로 들어가야지요. 내가 그 말씀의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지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이지요. 거기서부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리 안에서 바로 깨어있지 않으면 단 한 걸음 어느 누구도 우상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는 것을 늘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말씀 안에서 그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이 땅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